요즘 한국에서 결혼식을 준비하는 신혼부부들이 지출하는 평균 결혼비용은 상당히 다양합니다. 그러나 최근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에 결혼한 신혼부부들의 평균 결혼비용은 약 삼억 삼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신혼부부의 부담이 갈수록 가중되고 있습니다. 결혼은 두 사람의 삶을 함께 시작하는 중요한 순간이지만 이제는 그 비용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목돈을 지출해야 하는 항목으로는 신혼집, 혼수, 예물, 예단, 신혼여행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결혼 관련 비용은 물가 상승을 반영하여 대폭 상승하고 있으며 각종 예식 서비스 이용료, 웨딩홀 대관료, 식대 등도 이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한 스드메라고 하는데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등을 포함해 계약 이후 필수 추가금도 부과되는 경우가 허다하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우리나라 결혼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는 큰 이유 중 하나로 경제적 부담을 꼽는데 과연 결혼에 필요한 비용은 얼마일까? 이 금액은 여러 항목으로 구성되며 주요 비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신혼집, 약 이억 사천백칠십육만 원. 이. 혼수, 약 이천육백십오만 원. 삼. 예식홀, 약 구백구십만 원. 예식 패키지로 스튜디오, 웨딩드레스, 메이크업 포함. 사. 예단과 예물, 약 천오백만 원. 오. 남자 평균 결혼 비용, 삼억 이천칠백삼십육만 원. 육. 여자 평균 결혼 비용, 이억 팔천육백사십삼만 원. 따로 이바지 음식은 평균 백칠십만 원. 답례품은 평균 백십칠만 원으로 집계됐다. 예식장에 포함된 것으로 진행하거나 별도 준비하지 않았다는 답변들도 있었다. 신혼여행은 평균 칠백사십사만 원이었다. 총 결혼 예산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신혼집은 이억 사천백칠십육만 원으로 전체 약 칠십구 퍼센트에 달했다. 눈여겨볼 점은 예단과 예물은 사십 대 그룹의 예산이 가장 높았고 스드메 패키지는 이십 대 오백삼십팔만 원, 삼십 대 사백오십삼만 원, 사십 대 삼백구십팔만 원 순. 예식장은 이십 대 천칠십칠만 원, 삼십 대 구백칠십육만 원, 사십 대 육백팔십팔만 원 순으로 모두 이십 대 그룹의 평균 예산이 가장 높았다. 연령이 낮을수록 결혼식에서 보여지는 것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풀이됐다. 커플 매니저 분들의 말에 의하면 예전에는 몇 가지만 준비돼도 결혼을 했다면 요즘은 많은 것을 갖춘 후에 결혼하려는 인식이 강해졌다. 이 때문에 결혼 의향이 있어도 시기가 늦어지는 것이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며 비용은 어디까지나 평균치일 뿐 실제로 신혼집과 혼수, 예식장 등에서 큰 지출 없이 진행한 경우도 다수 있었다고 설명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에 한국에서 결혼한 신혼부부들의 평균 결혼 비용을 알아봤습니다. 평균 결혼 비용은 개인의 선택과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실제로 결혼식을 준비하는 분들은 자신의 예산과 우선순위에 맞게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결혼은 매우 개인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자신과 배우자의 가치관과 상황을 고려하여 적절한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결혼식 비용을 최대한 아끼면서 즐겁고 행복하고 예쁜 기억과 순간들을 많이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